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두산 중공업 주가가 연일 뜨겁게 치솟고 있는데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과 미국이 해외 원자력 발전소 시장 공동 진출에 합의하면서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한국수력원자력과 두산 중공업이 신사업으로 추진 중인 차세대 원전입니다. 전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에스엠알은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미국, 러시아, 중국 등에서 칠십일 종 이상 에스엠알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미국 뉴스케일 원전이 기술성, 사업성 측면에서 가장 앞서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러시아는 세계 첫 부유식 해상 원전 아카데믹 로모노소프를 운영하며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수단, 필리핀 등의 부유식 해상 원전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증기 발생기, 냉각제 펌프, 가압기 등 주요 기기를 하나의 용기에 일체화한 전기 출력 삼백 메가와트 안팎의 소형 원전으로 공장 제작, 현장 조립이 가능해 차세대 원자력 발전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대형 원전의 수출 건설은 정부 정책 변화, 수출국 간의 경쟁 심화, 신재생 에너지 등 경쟁 에너지원 급성장, 막대한 건설비와 과다한 용량 등으로 한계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반면에 에스엠알은 소형 원전이기 때문에 건설 비용이 적게 들고 사고 발생률이 기존 원전의 천분의 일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엠알은 소형이라는 특성을 이용해 전력망과 무관한 분산형 전원, 수소 생산, 해수 담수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태양광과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의 수급 불안정을 보완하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렴한 건설비 등으로 투자 리스크가 적고 탄소 중립이라는 세계적 흐름과 맞물려 미국 바이든 정부의 에너지 정책, 그리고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도 에스엠알인 나트륨 개발에 뛰어드는 등 원자력 발전 분야의 세계적 트렌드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우수한 원전 기술을 기반으로 에스엠알 개발에 돌입했습니다. 한수원은 이천십이 년 표준설계 인가를 받은 에스엠알과 중소형 원전 등 소형 원전 기술을 개량해 경제성과 안전성을 대폭 향상시킨 혁신형 에스엠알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수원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인허가를 취득한 후 이천삼십 년부터 원전 수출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계획입니다.
정재훈 한수원 사장은 이공이일 한국원자력 연차대회에서 세계 원자력 업계가 소형 원전에 주목하고 있다며 한국 원자력계도 혁신형 에스엠알 기술개발 사업화 로드맵을 조속히 정립하고 소형 원전 개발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세계에서 에스엠알 제조 기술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가 에스엠알 개발에 뛰어들고 있지만 실제 시제품 제작에 돌입한 개발사는 미국 뉴스케일이 유일하며 뉴스케일의 에스엠알 관련 핵심 기기를 만드는 제조사는 두산중공업과 미국 디더블유엑스티 두 곳뿐입니다. 뉴스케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에스엠알 설계 인증심사를 처음으로 통과했습니다. 엔알씨 설계 인증심사 통과는 뉴스케일의 에스엠알 모델의 안전성 신뢰성이 세계 원전시장에서 공인된 것을 의미합니다. 두산중공업은 이천십구 년 뉴스케일에 약 오백억 원의 지분 투자를 통해 전략적 협력관계를 강화했습니다. 에스엠알은 두산중공업의 수소사업과도 시너지를 낼 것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제주도에서 풍력 발전을 통해 그린 수소를 생산하고 있는데 수소가스 터빈 개발을 진행하며 에스엠알을 활용한 그린 수소 생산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경련에 따르면 탄소 중립을 선언한 국가들도 원전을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핵심 수단으로 활용하는 추세입니다. 미국은 조 바이든 대통령 공약을 통해 원전을 청정에너지 전환을 위한 수단으로 활용하겠다고 밝혔고 에스엠알에 대한 삼조 육천억 원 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운영 중인 원전의 수명도 연장하고 있습니다. 엔알씨가 버지니아주에 있는 서리 원전 일, 이 호기 이십 년 추가 수명 연장을 승인하기로 하면서 서리의 원전 수명은 기존 육십 년에서 팔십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중국은 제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전 이십 기를 신규 건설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국도 원전이 탄소 중립에 기여한다고 인정하고 에스엠알 건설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프랑스도 원전을 미래 국가 전력 공급의 핵심으로 삼고 관련 투자 계획을 발표했고, 일본도 안전성이 확인된 원전을 탄소 중립 정책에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력망 규모가 작은 개발도상국은 대형 원전 도입이 어려운 실정이고, 선진국도 대용량 송전망 추가 건설에 따른 환경 파괴 논란을 피하기 위해 에스엠알 건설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원전업계는 에스엠알 시장 확대에 발맞추어 해외 원전 대비 경쟁력 있는 에스엠알을 적기에 사업화할 수 있다면 혁신형 에스엠알의 시장은 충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협력기구 원자력기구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까지 에스엠알이 세계 각국의 신규 원전 수요 약 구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관련 시장 규모도 사백조 원대로 팽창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두산 중공업의 주가는 한미 원전 협력 기대감에 힘입어 지난 십칠 일부터 십 거래일 이상 뜨겁게 치솟고 있습니다. 이유는 소형 원전 에스엠알이 탄소 중립 시대에 대형 원전 대비 경제성, 안전성에서 뛰어나 에너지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급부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